159페이지 6월 무토, 8월 무토. 자, 6월 무토는 금이 신을 설하여 차가우니 병화에 기대 조난하고 또 수를 기뻐하여 자연하니 먼저 병화를 쓰고 다음으로 계수를 취해서 이제 윤토로 또 수비, 그러니까 이제 조토는 생금불능하니까 그지? 그래서 윤토를 이렇게 해야 이제 똑똑해지고 또 부귀를 이룰 수 있고, 이때는 목의 소토는 필요로 하지 않는다. 소토라는 것은 이제 땅을 가는 거. 그래서 갑목을 쓰지 않는 용법이 6월 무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어. 그래서 병계가 양토하면 과갑하고, 자, 과갑한다는 것은 과거급제한다는 얘기지. 또 금방에 이름을 올린다, 같은 말이지. 또 안탑에 오른다, 안탑 제명한다, 이것은 거의 뭐 장원급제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병화가 투하고 계수가 암장되면 가히 입반을 허락한다. 입반은 이제 벼슬길로 나아간다는 거지. 또 그 다음에 계수가 투하고 병화가 암장되면 납자 득관한다. 먼저 부자는 되어 가지고 선부후기 이런 뜻이고, 또 병화가 암장되었는데 계수가 없거나 계수가 많지만 투하지 않으면 다 상인이다. 계수가 없거나 또 계수가 국을 지어서 그냥 이렇게 계수가 많다라는 것은 그냥 적절히 윤토가 돼야지, 계수가 뭐 병으로 작동하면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또 병화와 계수가 모두 전무하면 불료직익이 된다. 그래서 이제 상관, 토금 상관격이라는 게 굉장히 똑똑하다 말이야. 6월 무토 일주들이 굉장히 똑똑해. 기본적으로 똑똑한 건 타고나고, 여기에 병정이 투하면 일단 묘해져요. 그러니까 병이 어디에 투했냐가 중요하겠지. 월령에 투하면 일찍 월령에 투하기 어렵겠구나. 그러니까 보통 이제 생시에 투하겠구나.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굉장히 묘한 게 있어. 또 월령에서는 이제 정유월에 태어나면 이때도 굉장히 상관편의 격국을 지으면서 굉장히 똑똑해. 그래서 묘용이 있다. 자, 6월 무토는 갑목을 용하지 않는 특징이 있다. 월령에 당황한 금이 수기를 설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6월 무토에서는 상관을 효용을 드러나게 하는데 방점을 두고 있는 거야. 이때는 자왕모세하고 차가우니 병화로 말려야 하고, 조토는 생금이 어려우니 계수를 윤택하게 받아줘야 한다. 그래서 6월 무토에 병계가 모두 투하면 가갑에 이른다. 또 6월 무토에 병계가 다 투해도 이 두 개가 서로 겹칠 수는 없게끔 돼 있어, 구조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병년의 계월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으니까 병년의 계월이 계유월이 성립이 안 되잖아. 그래서 갑년이나 기년에만 이게 계유월이 되니까 병계가 겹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부충부산 이런 걸 지을 일은 없는 거지. 그래서 부충불우를 염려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병이 투하고 계수가 암장되면 성균관의 유생이 된다 이렇게 했어. 그래서 병이 투하고 계가 암장되면 다 입반을 허락한다고 했는데, 이제 요런 게 이제 그 성균관의 유생이 된다라고 할 때, 과거에 이제 채근한다. 그러니까 이제 정원의 미나리를 캔다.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좋은 환경에서 학습할 수 있다. 그래서 국학 예전에 뭐 이런데 또 입반한다. 또 이렇게 또 뭐, 반궁에 든다. 또 입반이 반궁에 든다. 이런 말들은 이제 성균관의 유생이 된다. 이런 말이 있고, 또 채근이라는 게 어떤 그 미나리를 캘 땅 정도는 내가 갖고 산다. 이렇게 될 때는 뭐 국록을 받아서 내가 진사나 생원 정도의 벼슬을 한다. 이렇게 또 이해할 때가 있고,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입반이 된다 했으니까 유생이 되고, 계수가 투하고 병화가 암장되면 상관생재격으로 재물을 들여서 간직을 얻는데, 보통 이제 계수가 투해서 상관생재격을 이루면 이제 병화가 이렇게 있을 때 납자도 권하니까 이 사람이 창업을 해가지고 자기 힘으로 성공하는 그런 유형도 많다. 실업가로 성공하는 이제 영상에 재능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병화가 암장되었는데 계수가 없거나 계수가 많지만 투하지 않으면 모두 평범한 명이고, 병계가 전무하면 도돌이 팔자에 불과하다. 계수가 투하지 않으면은 뭐 상관생재격을 지었다고 볼 수는 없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 자, 혹 사주 계신 무병정 이래서 혹 사주에 다 신금인데 병정화가 없다 이러면 상관격이 이제 되는 거야. 그냥 진상관이 되어가지고 사람은 청수하고, 습계라는 것은 이제 쉽게 이루는 그런 의미야. 그러니까 뭐 부귀를 쉽게 이루지 못한다 말이야. 그래서 상관이 이렇게 이제 재관을 쓰지 않고 상관을 가지고 내가 귀를 할 때는 좀 1호공명 또는 뭐 무과에서만 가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고, 이때 계수가 있으면 상관생재를 지어서 부귀할 수 있지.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뭐 또 채근 습계 이게 같이 또 쓰이는데 진월 경월인가 경일인가 이제 이런 데 가면 또 채근 습계 뭐 이런 말이 있거든. 그럴 때는 이제 성균관 좋은 기관에서 공부하고 또 아주 이렇게 부귀와 명예를 쉽게 얻는다 이런 말이야. 그리고 또 채근이란 말은 또 아주 이렇게 자기의 재능이라는 걸 겸손하게 나타내는 그런 말로도 쓰기도 해. 어쨌든 그렇게 되고, 6월 무토에 병정화가 없고 신금으로 사주가 이루어지면 토금상관이 되어서 총명하고, 이때는 양간 부잡격을 이루기 쉬우므로, 그래서 뭐 토금토금으로 이루어지거나, 그래서 위인이 청수하여 사사로운 일에 연연치 않고 또 그 무직으로 간이가 높다라고 했어. 그래서 무가는 가다. 그러나 이제 쉽게 이렇게 또 아니면 또 일반적인 경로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습계가 불능하다는 것은 참 곡절은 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야 돼. 이때 계수가 있으면 상관생재의 불격을 이룬다. 다음과 같은 경우인데, 뭐 여기 이렇게 신유생에 계수가 투하면 상관생재를 이룰 거고, 그지? 그래서 위에는 양간부잡이고 밑에는 계수고 상관생재고, 또 대운에서 금국을 이루어가지고 6월이 종화로 이렇게 또 진종을 짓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또 예를 들어서 뭐 글쎄 대운에서 진종을 짓는다는 말은 좀 그러네. 명식 원국에서 금국을 지어서 진종을 지으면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지. 그 외에는 남방운에 상관패인으로 또 격국을 짜서 뭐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지지의 수국을 이루고 임계가 출간하면 재다 신약으로, 이때는 이제 계수가 이제 병으로 작용하는 거니까 우나무능하는 거지. 어리석고 나약하며 무능하다. 그 다음에 만약 천간에 비겁이 있는데 재신을 분산시키면, 이렇게 이제 수국을 짓고 이럴 때 임계 수국을 지었는데 이제 무기토로 우리가 이제 재복해야 되는데 무일생이니까 이제 기토로 겁재로 이렇게 하면은 병이 있고 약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깨의식이 있다라는 것은 크게 큰 부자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6월 무토가 지지의 수국을 이루고 임계가 출간하면 재다신약하여 부역비념의 일행이 무능하고 인색하고, 또 비겁으로 재를 분할하면 반대로 북격을 이루는데 대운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군겁쟁제하는 형상이든 또 아니면은 뭐 혼탈재신의 구조도 굉장히 능력은 뛰어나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그지? 그래서 또 기민하고, 자, 용신과 처자를 보는 방법은 전환과 동일하니까 이제 신월 무토 같겠지. 주토의 생을 주토는 금을 생하여 극악함으로, 이제 요거는 이제 신월 무토보다는 6월 무토에 포커스를 둬가지고 반드시 병정화가 출간하면 묘해진다. 상관패인의 격국을 이루면 묘해진다. 용신과 처자를 보는 방법은 미월이 아니고 신월 무토와 같다고. 중추에는 왕금이 토기를 삼으로 무토가 몹시 약하다. 그래서 이때 갑목의 소토용법을 쓰지 않고 까닭에 먼저 병정화가 출간하여 따뜻하게 해야만 기격을 이룬다. 신금이 출간하여 격을 이루면 병정화가 나타나지 않고 암장되는 게 좋다. 일단은 이제 양간부잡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보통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근데 여기서 뭐 신금이 출간하여 격을 이루는 것을 굳이 얘기하지 않았는데 왜 여기서 다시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자, 이렇게 해서 신유월의 용법, 대동소이하는 가운데 갑목의 조토용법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6월에는 상관격이기 때문에 상관 병정화를 써서 상관패인격이 아주 묘용이 있다는 거, 뭐 요 정도로 일단 정리하면 될 것 같아. 토금상관은 굉장히 똑똑하다는 거.